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우리 고난주간 특별 핸드드로잉 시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몇 번째 시간일까요? 바로 세 번째, 우리 핸드드로잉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과연 어떤 그림을 그리게 될지, 자, 전도사님과 함께 그림을 먼저 살펴볼까요? 짜잔! 우리 오늘 우리가 그리게 될 그림은 바로 이 그림입니다. 어, 친구들, 뭔가 조금 어제와 다른 게 있지 않나요? 바로 손이 없고 발! 우리가 오늘은 발을 사용해서 우리가 직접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바로 손 드로잉이 아니라 바로 발을 사용한 드로잉을 오늘 하게 됩니다. 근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발로 하는 걸 보여주려고 했지만 그게 좀 촬영이 쉽지가 않아서 우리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 전도사님이 좀 손으로 발을 그려서 진행을 할 건데, 우리 친구들은 꼭 발에 이제 물감을 묻혀서 발로 꾹 찍어서 전도사님과 함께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사실 미리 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짜잔! 여기 사진 띄워졌겠죠? 자, 이 사진처럼 전도사님이 직접 집에서 발로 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발을 할 때는 물티슈도 미리 준비해 주셔서 우리 발을 다 하고 난 후에 발을 닦을 수, 바로 닦을 수 있게끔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우리 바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우리 친구들 준비물 다 가지고 왔나요? 바로 물감! 우리 수채화 물감이 필요하겠죠. 물감과 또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준 팔레트, 팔레트도 깨끗이 닦아서 준비해 주시고, 물! 우리 물도 준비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우리 스케치북, 스케치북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바로 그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제 양말을 벗어서 발을 준비해주고, 전도사님은 발을 그림으로 손으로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발에 이번엔 무슨 색을 칠하면 좋을까요? 바로 전도사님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황토색을, 황토색을 칠해볼 거예요. 자, 황토색을 꾹 짜주고, 자, 우리 친구들 손에 이 드로잉을 했던 것처럼 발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주냐? 자, 발을 벗었으면은 우리 이번 활동은 좀 바닥에서 하는 걸 추천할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짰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황토색을 전도사님은 이렇게 손에 바르지만 우리 친구들은 발에 발라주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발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 혹시 이걸로 발 그리는 거 아나요? 자, 이렇게 전도사님이 발을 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은 발을 찍어줄 거지만 꾹 찍어서 전도사님은 이걸로 발을 표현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자, 친구들 발 같나요? 아, 요, 여기가 커져야 되는데 그렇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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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한쪽 더. 여기다가. 자, 자, 친구들 이렇게 전도사님은 발을 한번 그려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 발 같나요? 우리 친구들은 발을 어떻게 찍어주냐? 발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발을 찍어주면 됩니다. 전도사님이 미리 보여, 미리 보내준 그 사진을 참고해서 우리 친구들이 발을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 발을 표현했다면 우리 오늘의 그림의 키포인트를 전도사님이 지금 알려줄게요. 우리 키포인트는 바로 오늘의 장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오늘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표현하게 됩니다. 그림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발을 찍어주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이렇게 물을 표현해주면 이제 우리가 그 사건을 이 그림에 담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전도사님은 발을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발을 찍는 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이제 전도사님 영상을 잠깐 정지해놓고 발을 찍고 와도 괜찮아요. 자, 그럼 전도사님은 바로 다음 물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물을 표현하기 위해서 파란색도 준비해주고 남색도 준비해주고 남색도 준비해주고 또 좀 연한 물색을 위해서 하얀색도, 하얀색도 준비해줄게요. 하얀색도 여기에 전도사님이 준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다면 물을 표현할 텐데 전도사님은 이쪽에 발을 그렸기 때문에 물을 좀 이쪽에 표현을 해볼게요. 이쪽에 표현을 할 거고 우리 친구들은 발을 찍었으면 가운데 또는 아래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물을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전도사님 바로 해볼게요. 전도사님 파란색으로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전도사님 물을 한번 표현해볼게요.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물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번엔 좀 연한 물도 물을 좀 더해서 자, 연한 하늘색도 나왔으면은 물색도 표현해주고, 또 색깔 이쁘죠, 친구들? 자, 이렇게 표현해주고, 자, 그리고 남색도, 남색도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거를 표현해줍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 왜 발을 씻겨주셨을까요? 바로 낮아지심을 제자들 앞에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더 낮은 사람들을 섬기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더 낮은 사람들을 섬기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예수님처럼 친구들도 더 낮은 사람들을 섬기는 자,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을 그려주세요. 저기도 하나 더. 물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색이 섞여도 괜찮아요. 전도사님, 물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또 전도사님은 어, 이쪽에도 물을 하나 그려볼까요? 우리 친구들 물을 그리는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위치도 상관이 없고 전도사님이 미리 보여준 그림에도 무, 전도사님이 지금 그린 그림과 위치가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너무 위치 전도사님이 그리는 것과 똑같이 할 필요 없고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발, 발을 씻기는 장면을 표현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잘하고 있나요? 자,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네, 물도 좀 많이 넣어줘. 물이다 보니까 물을 많이 넣, 넣어도 좀 괜찮아요. 짜잔! 이렇게 전도사님은 작은 발이지만 이렇게 작은 발, 작은 두 발과 물, 이 발을 씻기는 그 장면을 담은 그 물까지 이렇게 한번 그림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전도사님의 그림 완성! 우와! 우리 친구들도 발을 찍어서 멋있게 그림을 완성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전도사님의 그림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전도사님 그림 어떤가요? 아마 우리 친구들 그림이 훨씬 멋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전도사님은 발을 이렇게 손, 그냥 손으로 발을 표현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진짜 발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그림이 훨씬 멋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장면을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통해 이렇게 만들어 보았어요. 지금 어떤가요? 다들 잘 완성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완성한 그림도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바로 사진을 찰칵찰칵 찍어서 언제든지 전도사님께, 전도사님한테 자 이제 카카오톡 또는 메시지로 꼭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완성된 멋있는 그림 전도사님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내일, 우리 내일 핸드 드로잉으로 다시, 오늘은 발로 했지만 내일은 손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내일 만나요. 안녕!